어, 예, 지사님 오셨어요? 아직 안 오셨습니다. 예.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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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
고맙습니다. 예, 예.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덟 개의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경상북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죠.
칠 기 출범 이후 처음 열리는 일부 잔존하고 있는 지역 갈등과 해묵은 감정에서 영호남 인구가 전 국민의 오십칠 퍼센트를 점유과 일자리 부족, 시도민들의 삶의 질 한 목소리를 내는 일에 더욱 힘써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협력회의에서는 올해 우리 광주는 당면한 광주형 일자리, 올해 우리나라에서 개최되는 유일한 대규모 국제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영호남
많은 분들이 참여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일자리 모델이 아주 각 국회의원도 두 분이 걸쳐가지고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 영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에 참석해 주신
우리 국토 균형 발전은 물론이고 우리 대한민국.
이제 국기 시작을 했습니다. 경전선과 달빛 내륙철도가 개설되고 남해안 안정한 지방 분권 시대를 열어나가기 위해서는 방금 이용.
예, 반갑습니다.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어, 기해년 새해 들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는 저희 국민적인 여망에 부응해서 저희 민선 칠 기가 힘차게 어, 정말 책임이 무거운 그런 신으로 성과를 내고 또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혁신 시즌 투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시민들과 약속.
아, 진정성 있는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권영진 대구광역시장
묘역을 참배를 하고 왔습니다. 방명록에 년이 된 해이기도 하고 그리고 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 갖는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회의.
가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 강조해도 시대를 아무리 강조해도 그 문제를 풀기는 어려운데 어, 오히려 강조되지 않는.
서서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변방으로 쳐져서 수도권 공화국이 되게 어려워졌으니까 지금 우리가 공동으로 힘을 합쳐서 알앤디 뭐 경북을 이야기하면은 어 오십 년, 육십 년도에 우리나라 전체 인구
삼십억 천오백만 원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장이 제안 설명해 주겠습니다. 가급적 간단
실정으로 수도권 공장 성장 정책가 강화되도록.
대로 의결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의 자료 오십.
수도권과는 해결이 다 됐다는 그런 이야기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세 개의 안건에 대해서 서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네, 팬도상 노력하겠다. 이천십구 대한민국에서 개최되는 아주 유일한 국제 스포츠 대회. 오늘 많은 영감도 갖게 되셨을 테고 상생 발전이라는 것에 대한 큰 동기도, 큰 박수와 함께 멋진 포토 타임을 한번 응원해 주시죠. 네, 환한 미소와 함께 네, 올해 열리는 유일한 국제, 네, 취재진을 향해서 환한 미소와 함께 네, 의미심장하고 야심찬 이제 영호남 벨트, 경제 벨트고요. 오늘 세 단계로 가는데 끝으로 영호남 화이팅! 네, 이 열정이 다 모아진 듯한 사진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네.